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김검시대에 들어왔습니다. 서울 오 호선 연장 조정안, 검단 순살자이 지하 관통. 어, 지금 요, 요 진한 선이 그 대광위 조정안으로 결정된, 어, 그 노선인데요. 요대로 하면은 요 백일역에서 백이역으로 요 가는 요 사이가, 어, 지에스건설이 지은 자이 그 주차장 붕괴 사건이 일어난 그 아파트 지하로 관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이게 어제 일자로 중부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하 주차장 붕괴 아파트 관통, 안전성 확보 방안은 수립 안돼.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사업의 노선 중재안이 지하주차장 붕괴로 전면 재시공 예정인 아파트 단지 지하를 관통하는 것으로 계획됐다. 그러나 새로 지어질 단지에 대한 안전성 확보 방안은 아직 수립되지 않은 상태다. 십육 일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대광위와 인천시 등에 따르면 대광위는 지난 일월 서울 일 호선 연장사업 관련 인천시안과 김포시안을 조정한 노선을 발표했다. 중재안은 김포 풍무동을 거쳐 인천 검단지역 내 인천 일 호선 검단 연장선 백일, 백이역을 경유하고 김포 감정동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결정됐다. 문제는 중재안대로 착공할 경우 인천 일 호선 검단 연장선 백일 정거장과 백이 정거장 사이에 있는 검단 에이에이 십삼 블록 현장 지하를 뚫어야 한다는 점이다. 검단 에이에이 십삼 블록은 지난해 사월 지하주차장 일, 이 층 지붕층이 연쇄적으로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국토부 조사 결과 지하 주차장 무게를 견디기 위한 서른두 개의 기둥 중 약 육십 퍼센트인 열아홉 개 기둥에서 전단 보강근 철근이 빠져 있었고, 사고 지점의 콘크리트 강도도 설계 기준 강도보다 삼십 퍼센트 낮았다. 여기에 지하 주차장 위에서 조경공사를 하던 중 흙을 설계 하중보다 더 많이 쌓은 것이다. 이 사태는 전면 재시공을 요구한 입주 예정자들의 주장이 받아들여지면서 일단락됐지만 광역철도가 이 단지 지하를 지나가야 하는 만큼 추가 반발이 예상된다. 이에 대광위는 중재안의 경우 광역철도 수요와 역사 배치 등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만든 것으로 안전을 담보하기 위한 기술적 검토도 병행하고 있다고 답했다.
대광위 관계자는 중재안은 역사 위치와 광역철도 수요 등을 중점적으로 고려해 계획했던 것이라며 현재도 안정성 부분을 검토하고 있지만 최종안이 확정된 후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기본 및 실시설계 등 추진 과정에서 더욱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말했다. 이와 관련 인천시는 대광위 중재안이 얼마나 졸속으로 확정됐는지 보여주는 사례라며 인천시안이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목소리를 내겠다는 입장이다. 시 대광위 중재안 졸속 증명, 인천시안 반영되게 노력할 것. 시 관계자는 인천시안인 이 같은 우려를 염두에 두고 다른 철도 사업처럼 도로를 따라 노선안을 계획한 것이지만 대광위는 이런 것도 고려하지 않은 채 엉터리 노선을 그린 것이라며 이 계획대로 노선안이 확정될 경우 이미 붕괴 사고로 정신적 피해를 입은 입주 예정자들의 반발은 불보듯 뻔할 수밖에 없다고 했다. 한편 이날 열린 인천시의회 제이백구십사 회 임시회 제삼 차 건설교통위원회에서도 대광위 중재안에 대한 성토가 쏟아졌다. 김명주 민주서구 육 의원은 철근이 누락돼 공사가 중단된 아파트 지하에 철도가 지나가는데 이를 인천 시민들이 동의할 수 있겠는가 라며 올해 말 서부권 급행철도 예타 결과가 나오면 오 호선 연장 사업은 좌초될 수 있는데 사업 추진이 지연돼 예타에서 탈락한다면 오롯이 김포시가 책임을 져야 될 상황이라고 꼬집었다. 어, 중구일보에, 중부일보에 댓글이 딱 두 개 달렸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재시공 결정됐고 엘에이치가 시행이니 지하로 철도 지나가는 거 생각하고 더 견고히 하겠죠. 무슨 저것도 이유라고 오히려 분양자들 속 터지는 언플하고 있네. 그나저나 제목, 제목이 참 구더기처럼 더럽게 지었네요. 누군가는 그 집 분양받고 사고 때문에 속 끓고 있을 텐데. 어, 다시 카페로 돌아왔습니다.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인천은 뭐만 하면 김포 탓으로 돌리냐? 백일역 빼고 노선도 줄여서 바로 백이로 가게 하면 다 해결됩니다. 머리 쓸 것도 없, 없습니다. 백일역 반드시 빼야 합니다. 좋은 말씀이시네요. 인천 탓이다. 백일역을 고집한 인천 탓이다. 이제는 기술적으로 정답을 주셔야 합니다. 백일 빼면 되겠네요.
결론은 Y자로 각자 추진이 답이다. 기지창도 각자 지역에 따로따로 놓고 비용도 각자가 알아서 조달하고 역도 각자가 알아서 구축하고 Y자로 하면 순살자이 통과하지 않고도 지금까지 나온 각 지역의 요청을 어, 요청사항을 모두 수용할 수 있다. 순살자이도 양털. 김명주가 언플하는 거 보니 돌아가는 게 인천시안 미반영 되나 보네요. 인천은 빼야죠. 순살, 순살자이니 뭐니 그냥 인천은 제외해야 맞아요. 김칫국만 들키는데 웃기네요. 그냥 검단 빼라니까 그럼 해결되잖아. 내로남불이 따로 없네. 오케이. 검단 쪽 거기 안 지나가게 노선 줄이고요. 이젠 씨폴만 줄이면 되겠네. 어쩔 수 없이 순살 아파트 밑으로 가면 안되니 김포 단독으로 가야겠네요. 괜히 검단으로 가다 아파트 무너지면 큰일 나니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대광위 중재안을 수용하지 않는 곳이 검단인데 왜 저런 말을 하는 걸까요? 어, 기사 내용을 올려주셨는데요. 김명주 의원은 철근이 누락돼 공사가 중단된 아파트 지하에 철도가 지나가는데 이를 인천 시민들이 동의할 수 있겠는가 라며 올해 말 서부권 급행철도도 예타 결과가 나오면 오 호선 연장이 연장사업은 좌초될 수 있는데 사업 추진이 지연돼 예타에서 탈락한다면 오롯이 김포시가 책임져야 될 상황이라고 고집했다. 대광위가 철도 전문가들이 있는 곳이 맞는 건가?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경기 남부 광역철도 시동, 서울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선 불협화음. 이거는 인천투데이에서 나온 그 기사인데요. 어, 경기도 성남시, 수원시, 용인시, 화성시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여튼 여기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기, 수원, 용인, 화성, 성남시, 경기남부 광역철도 한목소리, 서울 오 호선 인천시, 김포시 내선 고수의 불협화음 난항.
어, 이건 저 경기 수원, 용인, 화성, 성남시 등 어, 인천투데이에서 나온 어, 기사인데요. 경기 성남시, 수원시, 용인시, 화성시가 서울 잠실에서 시작해 수서, 성남, 용인, 수원, 화성을 잇는 경기 남부 광역철도를 경기도와 정부에 제안해 시동이 걸렸다. 반면 서울 강서구에서 시작해 인천 서구 검단신도시와 경기 김포를 잇는 서울 오 호선 검단 연장선은 자치단체 간 갈등으로 갈등, 갈 길이 멀다. 경기도 수원, 용인, 화성, 성남시장 네 명이 공동으로 경기 남부 광역철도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건의했다. 출처는 수원시. 지난 십 일 신상진 성남시장과 이재준 수원시장, 이상일 용인시장과 정명근 화성시장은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경기 남부 광역철도를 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는 것을 촉구하는 공동건의문에 서명했다. 앞서 이 기초지자체 네 곳은 지난해 칠월부터 공동으로 서울 삼 호선 연장과 경기 남부 광역철도 기본구상, 사전타당성 조사 용역을 바탕으로 사업 실현 가능성을 따지면서 경제적 타당성을 높일 최적의 노선을 검토했다. 이후 시 네 곳은 서울 잠실에서 시작돼 수서역, 성남, 용인, 수원, 화성을 잇는 길이 오십 점 칠 킬로미터의 경기 남부 광역철도 신설을 도출했다며 이 노선의 비용 대비 편익 비씨값은 일 점 일칠로 사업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다. 시 네 곳은 경기도에 건의서를 제출했으며 경기도는 건의서 내용을 바탕으로 국토교통부에 경기 남부 광역철도를 제안할 예정이다. 우리는 이, 여기에서 배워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는 달랑 그 검단 신도시, 김포 신도시, 김포랑 인천이랑만 딱 합의하면 다 끝나가지고 바로 예타 면제해서 바로 착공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이거 둘이서도 이거를 합의 못하고 지금 몇 년째 끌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는 네 곳이에요, 네 곳. 네 곳인데 아무 탈 없이 지금 여기가 저 이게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보다 더 먼저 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 보고 좀 배워야 됩니다. 이 저 김포랑 인천은 이렇게 네 개의 시, 시장님이 모여가지고 했는데도 아무 저 불협화음 없이 바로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싸우다가 이거 다른 데한테 다 뺏길 것 같습니다. 순서를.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거 의견을 맞춰가지고 빨리 할 생각을, 방법을 찾아야 할 겁니다. 그러려면은 지방방송은 딱 다 꺼버리고, 어, 이 김포랑 검단 신도시랑 어, 어떻게 하면 더 발전이 될 건가. 거기에 자기 집 앞 이런 거는 주장하면 안 되죠. 그냥 이 저 시장님 두 분이서 만나가지고 딱 합의를 하든가, 대광이랑 셋이 하든가 해서 결정하면은 불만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자꾸 제, 제 집 앞만 하니까 다른 신도시가 이렇게 하는 거 우리가 못하고 있으니까 다른 신도시들이 치고 나가니까 계속 뒤로 밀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저 김포랑 인천은 반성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도권 서북부 서울 오 호선 지자체 간 갈등으로 난항. 이에 수도권 서남부를 잇는 경기 남부 광역철도가 순항하는 모양새인 반면 수도권 서북부를 잇는 서울도시철도 오 호선 연장선은 지자체 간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서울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은 검, 경기 김포, 인천, 검단, 서울 방화를 연결하는 노선이다. 구체적인 연장 노선을 두고 인천시와 경기 김포시 의견이 평행선을 달려 지난해까지 세부 노선을 발-, 확정하지 못했다. 이에 대광위는 지난 십구 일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사업 노선에 인천, 인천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사업 구간인 백일 역과 백이 역, 검단, 김포 경계의 역 일 곳을 추가하는 조정안을 발표했다. 하지만 대광위 조정안을 두고 인천시와 서구 정치권을 중심으로 반발했고, 유정복 인천시장 역시 서울 오 호선 대광위 조정안을 거부하겠다고 밝혔다. 대광위는 오월 최종 노선 확정을 목표로 하고 있으나 지자체 간 협의가 늘어질 수 있어 최종 확정을 예측할 수 없다고 했다. 이 사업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검토 사업으로 반영됐는데 지자체 간 협의가 단서 조항이라 추진되려면 인천시와 경기 김포시가, 김포시의 협의가 필수적이다.
경기 남부 광역철도는 지자체 간 협력으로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해 한 걸음 더 나아온 반면 서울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은 지자체 간 싸움으로 어려워지고 있어 인천시가 김포시의 향후 협의에 관심이 모아진다. 인천투데이에 올라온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총선에 이어서 인천 지자체장도 민주당에 뺏기겠네. 유정복 때문에. 대광위는 뭐하냐. 그냥 강제로 결정해. 또 지자체 탓하네. 기자야 좀 알고 쓰자. 김포 검단 경계 불로역에서 김포시 감정동 감전역으로 변경해서 조정했단다. 대광위에서. 그래서 반발하는 거고 왜 기본 팩트도 모르고 기사를 쓰니. 김포가 육 개억 원했는데 대광위가 칠 개억 줬단다. 그건 알고 있니? 수정하자. 기사 수고. 대광위 확정 오월 안에 결정해야죠. 인천이 양아치 짓 하는 게 문제지. 다시 카페로 돌아왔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인천투데이는 의도가 있는 기사들. 항상 그렇죠. 인천이 양아치 짓해서 문제지 김포는 양보 더 이상 힘들지. 향산 풍무 안 빼면 영원히 나가리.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점점 개선되어가는 검신수변. 와, 경치 좋습니다. 테니스장인가요? 녹시도 풍부하고 어, 땅 밑으로 들어가서 바람 불어도 별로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무슨 저 그 인공탑이 구조물이 있는데 어, 특이합니다. 절대반지라고 그러는데 절대반지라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계속 변합니다, 이게. 어, 그리고 아까 여기 테니스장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변이 쭉 따라서 이렇게 오는데 어, 밤에 이렇게 자전거 타거나 걸어도 어, 쾌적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시골길 걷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물이 좀 작지 않습니까? 근데 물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도 어, 지금 어, 개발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얼마 안 남았는데 그 물량을 늘리는 그런 걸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수로가 무지하게 좁네요. 여기는 수량 늘리지 않으면 답 없음. 냄새나고. 올해 물 순환 시스템 완공 가동 예정. 정말인가요? 수량도 늘어나나요? 이거 펌프로 저 퍼 올리면은 늘어나죠. 순환 시스템으로 수량이 부족해요. 청계천처럼 유지 용수 공급시설로 일정한 수량 확보해야 합니다. 어제 수량이 늘어서 물순환 시스템이 가동되나 했는데 비가 온 후라 수량이 늘었었군요. 평소보다 조금 늘었는데 확실히 더 개울 물소리가 잘 들리고 보기엔 더 좋았습니다. 수면을 높이기 위해 수량이 많이 필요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적정 수량과 조경이 더 보완된다면 지금보다 더욱 쾌적한 공간이 멀지 않게 느껴집니다. 더욱 좋은 환경이 되길 기대합니다. 사진이 거의 같네요. 특색이 없는 그저 그런 수변 같, 같네요. 애쓴다 고냥이 아직도 반지하 썩빌 화장실에서 셀카놀이하고 그러냐? 왜 반말 찍 날림?